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연입니다. 여러분, 최근 올릭스 주가 보셨나요? 정말 미친 폭등이 나왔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바로 지방간염 신약 개발 때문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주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진짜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하고 꼼꼼하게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요. 올릭스 관련 주가 전망 영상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딱 이 영상 하나만 집중해서 보시면 수익 다 여러분들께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료 하나 같이 볼게요. 지방간염 환자 증가한다는 소식에 보이죠? 올릭스 주가가 상한가를 찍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 지방간염 치료제 신약을 개발하는 기업이 바로 올릭스인데요. 지금 보시는 자료에서는 이 신약 개발하는 기업이 해외에서는 2개가 있고 국내에서는 올릭스 포함해서 총 4개가 있죠. 이미 일상을 진행하고 있는 올릭스보다도 자, 메타비아 보시면 임상 2상을 진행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진행 속도가 더 빠른 건데 왜 우리 올릭스가 더 주목을 받게 되는 걸까요? 그건 바로 일라이 릴리와 기술 수출 계약을 맺고 있어요. 이게 국내에서 유일합니다. 올릭스가 진행하고 있는 임상이 끝나면 지금 후속 임상, 상업화 다 릴리가 담당하는 걸로 계약을 맺었습니다. 계약 규모만 해도 약 72억. 이건 여러분 단기적으로 달성 가능한 milestone 이벤트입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게 올릭스가 단일 파이프라인 회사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MASH뿐만 아니라 탈모, 황반 변성 같은 이런 다양한 파이프라인도 이미 글로벌 협력 중이에요. 즉 플랫폼 가치에 투자를 하는 셈이죠. 여기까지가 올릭스 최근 주가 상승할 수밖에 없었던 진짜 이유고요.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 어떻게 전략을 가져가야 할지 세세하게 살펴볼게요. 자, 그렇다면 전략은요, 간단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임상 결과 발표와 milestone 유입에 집중하고 장기적으로는 플랫폼 기술력에 베팅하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는 차트를 기술적으로 분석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지금 보시면 현재가 8만 원대에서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자, 국내에 지방간염 신약 개발하는 기업들이 많은데 올릭스 외에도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릭스가 상한가 찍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바로 일라이 릴리와 협상 계약을 맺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때 거래량이 폭등했을 때 9월 2일에 외국인 보유 수량 한번 보세요. 평소보다 더 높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에 비해서 개인 보유 수량이 왜 이렇게 낮아졌어요? 어떻게 보면은 차트에서 세력이라고 우리가 흔히들 말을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그냥 다수예요. 다수. 그러니까 개인들이 모여서 세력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어쨌거나 이 차트를 움직일 수 있는 힘이 누구한테 있는가. 자, 그래서 저는요, 여러분들한테 세력과 절대적으로 지금 보시면 마치 데칼코마니를 한 것 마냥 굉장히 굉장히 반대로 가고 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세력들하고 반대로 가면요, 주가 올라갔을 때 우리가 수익을 보기는 조금 어려워질 확률이 더 높아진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가야 하느냐? 세력과 반대로 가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세력의 흐름을 어느 정도는 따라갈 수도 있어야 하는 거예요. 자, 그럼 기관 보유 수량은 어떻습니까? 자, 기관 보유 수량을 봤을 때 딱 외인과 개인 중에서 중간에 있는 것 같죠? 중간보다 살짝 더 높은, 한마디로 많은 보유 수량, 많은 비중을 좀 차지하고 있다라고 보여주고요. 이때도 상승 나왔을 때 기관도 보유 수량 낮지 않은 편이었어요. 딱 반대로 가고 있어요. 정확하게. 자, 외인과 기관이 올라가면은 개인은 낮아지고, 외인과 기관 또 내려갈 때쯤 개인이 높아지고, 마치 이상하죠? 왜 이렇게 다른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접하는 사실 뉴스랑 소식들은 똑같은데 그거에 있어서 실전으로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시는 게 제가 봤을 땐 여러분들께서 아, 이게 고점이구나, 고점이겠거니 하면서 분할 매도로 빠지시는 분들이 아마 많을 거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 분할 매도할 때 진짜 고점일까요, 여기가? 물론 분할 매도하고 또 분할 매수 이렇게 해야 좀 안정적으로 투자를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그 타이밍을 고점을 어떻게 잡냐는 거예요. 자, 비슷한 예로 인벤티지랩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고점을 잡아드린 거죠. 제가 단톡방에서 요날 8월 27일 인벤티지랩 매도하셔라 라는 알람을 보내드렸어요. 그런데 보내드리자마자 역시나 다음 날부터 하락이 줄줄이 나왔죠. 제 말 듣고 매도하신 분들 수익 보셨을 거고요. 축하드립니다. 자, 왜 제가 이때 매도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인벤티지랩 같은 경우 고점을 찍고 나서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정말 많은 시간이 걸렸어요. 제가 이거는 3달 전부터 주가 브리핑하면서 저와 같이 함께 단톡방에서 정보 공유 받으셨던 분들이라면 다 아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냥 이때 매도하셔라. 여러분 매도 타임 왔습니다 라고 보내드렸어요. 자, 지금 매도하셔요. 매도 타임 왔습니다. 이렇게 제가 매도 알람으로 보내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진짜 어떻게 됐어요? 이때가 날짜 보시면 8월 27일이죠. 자, 8월 27일 수요일 장대 양봉 기록했던 날에 고가 47,450원까지 올라갔다가 그 다음 날에 49,700원 찍고 매도로 차익 실현을 하는 겁니다. 만약에 이 방에 안 들어오셨던 분들이라면 지금이 고점인가? 지금이 고점인지도 모르셨을 거예요. 매도를 해야 되는지도 몰랐고, 인벤티지를 그냥 장기적인 종목이니까 5년은 안 팔 생각으로 들고 있어야지. 물론 틀린 생각이 아니지만 이렇게 수익 실현할 수 있을 때는 수익 실현은 챙기는 게, 그게 바로 현명한 투자자인 거죠. 이 정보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텔레그램 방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이라면 입장을 하셔서 제가 알려드리는 매도 타임 그리고 매수 타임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정보들 꼭 알고 계셔서 여러분들 수익 실현에 도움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도움 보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텔레그램 방 입장하는 방법은요, 저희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가 나와 있습니다. 이 링크 누르시면 바로 텔레그램 입장이 가능한데 저희 구독자 분들만 제가 받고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 버튼 눌러져 있어야 되고요. 만약 아직 구독 안 누르셨다면 구독 버튼 누르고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구독자 인증하고 승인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이란 문자 어디로 보내주시면 되냐면 010-9744-3491 뭐 입장도 되고 제가 입장이라고 써놓긴 했지만 구독이라고 보내주셔도 되고 입장이라고 보내주셔도 되고 둘 다 돼요. 자, 둘 다 되니까 저한테 문자로 입장 혹은 구독, 입장 혹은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제가 매수매도 알람 보내드리는 이 텔레그램 방 링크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추가 자료 하나 더 보시면 올릭스가 지금 일라이 릴리하고만 계약을 맺고 있냐? 그건 아닙니다. 릴리 외에도 지금 총 5개의 기업이 올릭스와 같이 협력을 맺고 있다는 거예요. 총 합하면 6개의 기업과 기술 이전 공동 개발을 맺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릴리와 하는 게 잘 되든 안 되든 나머지 기업들 비만 치료제 외에도 피부 및 모발 재생 의학 관련 공동 연구 개발 등등 다양한 기술 이전과 공동 개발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 중 어떤 것에서 주가 모멘텀이 언제 나올지 모릅니다. 동시에 터질 수도 있고요. 시기별로 상승 모멘텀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추가 상승 모멘텀 나왔을 때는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한테 타점 공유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9월 2일인데 자, 어제도 지금 올릭스 꾸준하게 제가 관리를 해드리면서 올릭스가 전반적으로 29.93% 거의 상한가로 상승을 갔다. 이렇게 알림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보시면 제가 올릭스 외에도 급등주 있죠. 급등주 매수 추천 가격까지 상세히 알려드리고 있죠. 편하게 소통하는 방이니까 여러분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올릭스 주가 전망 살펴봤고요. 꼼꼼한 전략으로 많은 수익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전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지금 구독 누르면 투자 성공해요.